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수경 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외상 후 스트레스가 발생을 한 거예요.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발생을 했는데 심리상담센터를 이제 선택을 하실 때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전문으로 치유하는 상담센터 또는 그 트라우마 치료를 하는 상담센터를 이제 잘 찾아서 가셔야 돼요. 일반적인 심리 상담을 잘못 받으면 그러니까 내 인생이 달린 문제잖아요. 내 생명과도 연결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는 타인의 공격으로 지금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. 타인의 공격으로 내 마음속에 분노나 어떤 억울함이나 어떤 그 복수심 막 이런 심리들이 이제 막 발생을 하게 되는 건데, 어, 이런 트라우마를 개인적인 상담을 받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라고 이제 어제 영상에 찍어서 제가 올려드렸는데, 오늘은 외부의 충격에 의한 트라우마를 가장 그 발생됐을 때 가장 잘못 받는 심리 상담을 가장 잘못 받는 어, 두 가지, 두 가지를 한번 딱 집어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. 첫 번째가 배우자 외도 트라우마이고요. 두 번째가 성폭행이에요. 예. 이 두 가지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 피해를 본 사람들이 수치심을 갖게 돼 있어요. 배우자가 외도를 하면 피해, 그 상처받은 배우자가 마치 평가를 받은 것 같은 수치심 때문에 개인이 변화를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, 어, 상담에 갔을 때도 개인을 변화시키려고 하는, 또는 이 배우자가 문제가 있었으니까 저쪽 배우자가 외도를 하지 않았겠나 막 이런 식의 접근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되게 잘못된 거예요. 성폭행 피해를 당했을 때 성폭행 피해자가 잘못을 해서 피해를 당한 건가요? 음. 그 가해자가 그 잘 가고 있는 사람에게 폭행을 했는데 그게 피해자의 잘못이냐고요. 근데 피해자는 자신이 뭐 밤늦게 다녀서 짧은 치마를 입어서 내가 뭐가 잘못됐나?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이렇게 자기의 그런 잘못된 부분들을 찾으려고 하고 자기가 변화될 수 있으면 변화되려고 하고 막 이런 노력들을 하며, 하면서 신고도 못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예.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그런 침해를 했다는 거가 나를 우습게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억울하기도 하고 뭐 여러, 여러 가지 그 마음적인 그런 심리, 마음적인 변화들이 순식간에 어마무시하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.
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트라우마 치료가 일어나지 않으면 타인을 공격하는 가해자가 되거나 아니면은 내가 스스로 극복이 안 되면 자살까지 이르게 되고, 이런 부분들을 가까운 가족이나 누군가에게 논의를 하면 그분들이 잘 도와주느냐, 그게 아니에요. 그분들의 상처가 건드려지니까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금 위로를 해주는 듯하다 나중엔 또 기피를 하는 거에 또 상처를 받게 돼요. 예. 그러니까 어, 억울하게 이 당한 마음들은 더 커지게 되는 거죠. 예. 이런 부분들이 치료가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어, 이렇게 상담, 일반적인 그런 상담들을 가게 되면은 이제 개인의 심리를 강화시켜서 그걸 극복하게 한다. 아니거든요. 예, 그건 또 다른 측면이에요. 예, 관계 속에서 일어났고 내가 공격을 받았다라는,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진 그 트라우마의 감정들은 다르게 또 치료를 해야 되는 방식들이 있는 거죠. 음. 근데 그런 어, 어, 개인적인 그런 성격이나 이런 것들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상담을 받다가 이제 답답해지고 힘들어지고 또 어, 어떤 경우에는 극한 그런 어, 행동을 하게 되고 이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인 고민, 우울감, 뭐 이상심리 막 이런 것들은 어, 개인 고민 상담 뭐 이런 것들로 충분히 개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지만, 관계 속에서 외상 트라우마가 생긴 부분들은 일단 외상 트라우마를 먼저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어, 자신의 마음적인 고민을 상담 받으시는 게 현명하시고요. 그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받으시러 오시게 되면은 개인의 성격이나 고민은 그 자연스럽게 다 풀리게 되어 있어요. 스스로를 보게 되면서. 근데 어, 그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는 오히려 강박관념만 생기는 거지, 그 개인의 어떤 성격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변화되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게 되죠. 그리고 이런 어떤 그 외상 트라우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혼자 어려움을 극복할 때 뭐 성폭력이나 이런 피해를 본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폭력 피해 상담센터나 이런 데에서 이제 국가 유관기관이죠. 그런 곳에서 이제 함께 힘을 합쳐서 신고도 할 수 있게 해주고, 함께 이제 이렇게 가족들이 그 상처가 건드려져서 외면하는 부분들을 함께 이렇게 사회단체에서 해주면서 이렇게 가는 부분들도 일부 이제 어, 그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일부분에 이제 속해 있는 거예요. 음. 근데 어, 외도나 이런 것들은 이제 지극히 부부 문제고 개인적인 삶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뭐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 도와주지 못하고, 이제 또 외도를 한 상대 배우자가 너 때문에 외도를 한 거다 막 이렇게 이제 막 다 또 그 상처받은 배우자 탓을 하기 시작하면은 거기서 이제 더 많은 트라우마와 더 많은 혼란들이 어, 만들어지고 이제 올바로 갖고 살았던 가치관까지 다 무너지게 되고 뭐 엄청난 문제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외도로 인한 트라우마가 발생이 되었다면 개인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은 그 외상 트라우마, 내가 상대방에게 만들어진 그런 복수심이나 분노나 이런 부분들이 먼저 치유가 되어야 된다라는 이제 그 인식을 가지시고 상담센터를 잘 찾으셔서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.